안녕하세요, 카맨입니다. 1월 20일 12시부터 3시까지 3시간만 이제 포켓몬고에서 커뮤니티 데이라는 이벤트를 지금 진행 중인데, 그래서 이번에 첫 번째로 포켓몬에는 이제 피카츄가 선정이 되었고, 기술에는 파도타기를 배운 피카츄를 야생에서 잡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인 것 같아요. 자, 이제 포켓몬고가 켜지고 있는데, 좀 쓸데없는 이벤트인 것 같은데 좀 재밌는 이벤트를 해주지. 어? 바로 피카츄가 많이 등장하네요. 자, 그럼 과연 피카츄가 파도타기를 들고 있는지 한번 야생 피카츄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카츄 131짜리 그냥 한번 던져볼게요. 피카츄가 은근 안 잡히던데 나올라나? 어? 원샷이네. 자, 피카츄를 이제 잡았습니다. 과연 파도타기를 가지고 있을지. 아! 보너스 7일차인데 행화를 안 깠어. 정광석화랑 파도타기를 가지고 있네, 피카츄가.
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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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.
자, 카맨이 이제 한 피카츄를 한 6, 7마리 정도 잡았는데 갑자기 좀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. 이 파도타기를 가지고 있는 피카츄를 라이츄로 진화시켜도 파도타기가 계속 남아있는가? 바로 한번 진화해서 확인을 해볼게요. 요거 CP 521짜리 이 피카츄인데 전기쇼크랑 파도타기를 가지고 있어요. 진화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 파도타기가 없어질 것 같은데? 피카츄에만 해당되나? 아, 과연 파도타기가 남아있을 것인가? 라이츄! 파도 타는 라이츄로 가자! 오, 일단 진화가 됐고 확인을 해보면, 아, <laughs> 깨뜨리다를 가지고 있네. 진화를 시켜도 파도타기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네. 자, 그러면 이제 파도타기를 가진 피카츄가 체육관에서 얼마나 잘 싸우는지, 파도타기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는 이제 부스터, 불꽃 포켓몬 부스터기 때문에 파도타기가 아주 잘 먹힐 거예요. 자, 그러면 바로 한번 배틀 가보겠습니다. 파도타기 피카츄라, 와, 희한한데. 자, 피카츄가 있고 일단 파도타기는 절반 충전 기술이에요. 자, 일단은 전기 쇼크 나가지고, 오이, 부스터 좀 센데. 자, 파도타기까지 가는데 힘들다. 자, 파도타기! 오케이! 오, 시원하게 파도타기가 나가네.
파도타기, 오케이.
자, CP가 477짜리 피카츄고, 자, 이제 부스터를 깨야 됩니다. 6마리로 이제 부스터 깨보기. 자, 파도타기 한 번 더! 오! <laughs> 와, 피카츄가 파도타기 나오니까 진짜 이상하다, 느낌이. 자, 오버히트를 잘 피해야 될 것 같아요. 역시 피카츄는 체육관에서 쓰기 좋아. 회피가 굉장히 빨라. 잘 피하고, 이제, 자, 파도타기 두 방 가겠습니다. 한 방 가고, 아, 자, 이제 마지막 CP 468짜리 피카츄인데 과연 부스터를 잡아낼 수 있을지 혼자. 자, 오버히트만 잘 피하면 된다. 자, 파도타기 한 방, 한 방, 한 방, 한 방만, 한 방만, 한 방만. 오케이.
오, 파도타기 피카츄로 2200짜리 이제 부스터 깨기 성공. 이제 시간은 3시가 지나가지고 이제는 피카츄가 안 나오네요. 카맨이 오늘 이벤트 피카츄를 한번 잡아보고 체육관에서 한번 써봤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.